네, 여러분, 어, 네, 별의 별것을 다 합니다.
우리 요원들 기획물이 다시 나왔습니다. 기획물 하면 그냥 그, 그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기획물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걸 하지 계속 지속적으로 다른 기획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참고로 어제 찍었던 기획물 아직 안 나갔거든요. 새, 새로 찍어야 됩니다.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예.
<laughs> 왜, 왜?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이 있어요. 예.
네네네.
근데 지금 요번 기획물을 할 때, 어, 그 제목을 보고서 주원 형이 축잘알 테스트? 이게 뭐냐? <laughs> 그런 거야. 그래서 어, 뭐 어제 그랬는데 아, 위험한데.
네.
<laughs>
왜, 그래서 까봐야죠.
네, 이 요원들이 저를 너무, 네, 부정적으로 이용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예. 예. 아하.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고.
나, 요거는 우리 요원 파이브예요.
어?
네, 여기
예.
요파,
예, 옆에 있어요.
있거든요, 지금. 예.
요파,
요원 파이브.
예.
요파, 네.
이 친구가 나이보다 되게 앳돼 보여요.
예, 맞아요.
저희 미전실장 그 고등학교 후배입니다.
음,
예.
음,
아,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예. 가볼까요? 어떻게 하는지 좀 봅시다.
네.
자, 자, 총 이십 문제, 문제당 오 점이고 점수 백 점입니다.
백 점짜리.
아, 그러니까 실루엣을 보고, 그, 우리가 수첩을 지금 하나씩 들고 있죠?
어, 여기 있어. 이거 줬어.
네, 여기에 이름을 적는 겁니다.
어.
아, 이름을 적어야 돼요? 아니, 말로 해도 되잖아요.
어. 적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럼, 그러면 알잖아요.
아, 누가 누군지
예, 누가
누가 또 막 얘기할 거
서로.
누군지.
아니야. 그럼 형 항상 늦게 얘기해서, 아, 나도 알았는데 이거 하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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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듣기 평가 볼 때도 예전에 A, 뭐 또 또 또 또 B 한대 C 한대 또 또 또 쓱 하면 그 소리 듣고 흑 하는 사람 있단 말이야.
아, 맞아, 맞아, 맞아. 애들 이렇게 다 체크하는 거 없고, 예, 예.
예, 어, 어.
제가 듣기 평가는 정말 영어 듣기 평가 정말 잘했습니다.
빨간 펜 했죠.
빨간 펜이 뭐야?
영어 빨간 펜.
그 빨간 펜 학습지.
학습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뭐 했죠?
튼튼 영어.
아, 튼튼정.
아, 넌 뭐 했죠?
<laughs> 네.
민병철?
아니, 저 안 했어요.
아, 그래요?
예.
음,
듣기 평가 잘했나요?
어, 저는 거의 다 맞았죠, 하면.
오, 귓구멍이 넓네.
아, 듣, 음, 듣기 평가 같은 경우에는 좀 쉬우니까 다 맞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음.
거의 다 맞는 게 아니고?
예, 그쵸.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문제마다 서로 답을 공개, 아, 그러니까 문제를 하나 풀고 답을 공개하고, 그 다음에 정답 여부를 표시를 하는 거군요.
아, 여기 이제 채점을 하면 되는 거네.
아,
오케이.
써서. 좋아요.
네. 그리고, 네.
여러분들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뿅망치로 때려. 뿅망치를 사, 앞에다 갖다 놨길래 뭔가 봤더니 이게 때리는 거구만.
음.
이게 그러면은,
뿅망치로 대가리 때리기.
아니, 이게 그러면 문제 한, 한 문제당?
다른 데는 안 돼. 대가리. 아!
한,
아, 그, 아니, 아니요.
이렇게 다 해서,
총, 총 다 끝나고 이제.
그러면 다 해서 그러면 완전 풀파워로 때려야 되겠네.
아. 그래야지. 그럼 그렇게 갑시다.
한 대 맞았다. 나 일 등 한다.
일 등이 이 등, 삼 등 때리고 이 등이 삼 등 때리고.
그럼 삼 등이 두 번 맞는.
삼 등은 두 번 맞는 거지.
아, 좋아!
어때? 그렇게 해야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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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좋아.
음, 알았어.
예. 근데 이 황 사장이 요원들이랑 내통 많이 하거든요. 이게 약간 유출 가능성이 있는데.
그래. 맞아.
절대 아니에요. 진짜 물어보세요. 어제 제가 딱 자기 자리 앞에 지나가면은 만들고, 아니, 만들다가 갑자기 그거 막 꺼요.
아니 보니까 요원들이랑 원베드에서 자고 그러더라고.
제가 볼까봐. 예,
음, 그래요.
출통 보안 유지했습니다.
유출은 전혀 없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예. 가보죠.
좋습니다.
아, 너무 쉽네, 이거는.
아,
아, 이런 느낌이야?
예.
예, 이거는 뭐.
야, 이 이제 체크된 선수를 맞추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맞습니다.
우리 쓰러진 선수까지 맞추게 합시다, 이거. 쉬우니까.
본인이 이거 안다고 나중에 또 어떤 거 나올 줄 알고 이러고 그냥 막 얘기를 하세요.
예? 쓰러진 선수까지.
체크한 선수로 해야죠.
싫, 싫은데요?
아씨.
이거,
나중에 이제 조금 형 이제 감 안 오는 거. 왜 이런 걸 내고 그래?
이건 쓰지 맙시다. 다 맞출 수 있잖아요, 이거는.
아, 이거 쓰, 쓰게 씁시다. 네. 룰인 룰인데.
네.
음.
예, this is this. 네. 가죠.
그럼 여기서 이제 정답 공개?
네.
예, 가야죠.
아, 일용.
이을용. 자, 이거 좋아요.
네.
예, 이거 다 이거 맞았고요.
네, 다 일용, 일용. 네, 다
예.
네.
맞았고요. 자, 이 번 갑니다.
동그라미 해주세요.
어.
아, 이건 알지. 어. 이게 정갈이잖아요, 정갈. 틀린 것 같은데?
그래?
<laughs>
이걸 틀려?
어. <laughs>
아니면 내가 틀렸나?
틀렸어.
이게 두 명이 있거든요?
자, 넘겨봅시다.
<laughs> 다 썼어요?
다, 나 다 썼어요. 아, 바꿀 거 없어. 다.
아, 예.
아, 바꿔, 바꿔, 바꿀 수 바꿔.
안 바꿔요, 안 바꿔요.
아, 만약에 바꿔야 된다면 바꿔야지.
어.
안 바꿔요, 안 바꿔요. 안 바꿔요, 안 바꿔요.
에이.
자, 갑니다. 뭐, 뭐
음,
네.
썼죠?
지루요.
지루요.
올리비에 지루.
아, 뭐야.
네, 네, 네.
아, 이래, 내 거 봤네. 그래서 올 쓰길래 틀렸다고 했나 보네. 아, 이 심리, 이 갱생 있습니까? 이거 하는 거?
개인생, 개인생이가 뭡니까?
심리전. 심리전 있습니까?
음.
네네네네.
요즘 시국에.
견제.
꼼비, 꼼, 꼼비, 꼼비.
견제.
네.
네.
이거 뭐지?
이건가?
뭐지, 이거?
지금 난 썼거든요? 이게 맞는지를 모르겠네?
썼어요?
썼어요.
자, 유럽인입니까? 아시안입니까?
난 아시아인을 안 썼어요.
아, 야, 바꾸지 마!
왜요? 바꾸면 되지. 아직 정답 공개 안 했잖아요.
너, 바꾸지 마!
왜, 왜? 아니, 바꾸면 되지, 왜?
오. 봅시다.
원래 못 썼어요?
아, 맞췄네요.
아, 뭐야!
원래, 내 새끼 바꿨다니까?
봐봐! 틀렸다니까! 네, 저 원래 레비.
형, 이거 맞췄어?
레비.
거, 내가 유럽인입니까? 아시안입니까? 했는데, 이 새끼
어.
아니, 아니, 그거 어제 정답 공개가 안 됐으면 상관없죠?
바꿨어. 그, 그, 그 말 듣고.
상관없잖아요.
아, 이건 솔직히.
상관, 요원이 상관없대요.
중도에 뭐 답 공개하기 전까지 바꾸는 거 상관없어.
오케이. 썼어?
아, 나 레비했어.
<laughs> 네, 그럴 줄 알았거든.
형 뭐 했어?
차두리.
아, 나 간 때문이야 생각도 안 했네.
야, 봐봐. 레비, 레비 있었다가!
난 형 여태 다니엘 레비라고 썼어.
<laughs>
이 네. 야, 간 때문이야 여기서 왜 나오냐?
아! 여기서 박종윤이? 아, 이거 뭐였지?
이거 뭐야?
아, 아, 이거 몰라? 아, 됐다.
아, 이거 뭔지 아는데? 아, 가운데 있는 애가.
이거 졸라맨 아니야?
아니, 이게.
나 아예 모르겠어. 이거 뭐 론도 하는 걸 거 아니야?
아, 이게 이 친구 맞지? 근데 실루엣이 다른 것 같아서.
아, 일단 쓰세요. 빨리 쓰세요.
아니, 뭘 알아야 쓰지.
이거 시간, 시간 제한 없습니까, 이거?
그냥 어느 정도만 되면.
자, 여러분, 저는 차두리를 틀렸습니다. 힌트 조금만 주세요.
아, 나도 이거 되게 유명한 사진, 경기 중 사진이죠, 이거.
이미 나는 지금
네.
경기 중에 이런
이, 이런,
어.
사진이 나온다고?
이런 시리즈의 짤이 몇 개가 있어요.
그, 이, 이 선수 유명한 그 짤인 걸 저도 아는데, 사진도 아는데, 이 가운데 선수 실루엣이 그게 맞나 싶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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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저 안 바꿀게요. 보여주세요.
싫어요.
난 아예 쓰지도 못했어.
그러면은 이거 그냥 못 쓴 걸로 넘어갑니다.
유럽인인가요? 아시아인인가요? 그것만 알려주세요.
이, 이거 유럽이 아닌가요?
유럽인이에요.
유럽인이야?
예.
네, 유럽인.
아, 나 모르겠어, 아예.
자, 정답 공개할까요?
네.
그렇죠.
아!
그렇죠! 안드레스 이니에스타!
그렇지!
와, 나는 아예 모르겠어.
이니에스타!
이니에스타 되게 짤, 이거 짤 유명하잖아.
이게, 이게 유로 때 짤이거든요.
어, 맞아.
네.
잠깐만, 저 사람 지금 약간 부정행위 하는 것 같은데?
뭐야, 부정이 안 했어. 왜? 이니에스타 썼잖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나 지금 썼어.
저거!
야이씨.
<laughs>
봐봐. 그렇죠, 이니에스타!
왜?
그러면서 이렇게 이, 다 돌려볼 수 있어. 여기 브이아르 다 돼.
틀렸어.
틀렸어.
뭐 썼어요, 처음에? 사비?
아, 메시를 썼어.
아, 근데 메시도 이 짤 있어요.
그 있지?
우리나라랑 할 때, 우리나라랑 할 때.
어, 아, 그래서 어쩐지 실루엣이 아니더라.
근데 좀 달라. 구도가 좀 달라요.
아이씨.
구도가 좀 달라요. 네, 구도가 좀 달라.
망했네.
난 하나 틀리고.
자, 다음 문제. 아, 이거 너무 쉽지. 너무 쉽지.
아, 네.
나만 바보야?
너무 쉽지, 이거.
이거는 말하지 마.
이거 각시, 이거 각시탈 아니야, 각시탈?
이거, 솔직히 말해서 이거, 아니, 이거, 아니,
말하지 마. 아니, 말하지 마. 그러다 힌트가 나가요. 자, 빨리 시간 제한 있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땡.
일, 땡!
네.
자, 갑니다.
어. 어, 뭐야.
이걸 몰라?
이거 반다이크 머리 아니야.
이걸 몰라? 아, 자, 공개,
나는,
나 공개했어.
공개하세요.
나는, 난 즐라탄인 줄 알았어.
<laughs>
오! 이게 사실, 요원이 이걸 짤 때,
네. 여러분, 누가 축잘알입니까? 네? 누가 축잘알의 관상입니까?
나는 진짜 아예 감을 못 잡겠다, 이거는.
네.
지금 종현이 형 세 문제 연속 틀림?
내가 볼 때, 너 지금 차두리에서 메탈 나갔어.
어, 아, 이건 알아, 나.
이거 샤킬 오닐 아닌가요?
<laughs> 샤키로니.
이거, 이거, 이, 이, 이거는 안다.
어, 누굴 잡아 당기는 건데?
아.
아, 형 그거 얘기해, 거기 알았다.
아니야, 아니야. 저 알고 있었어요. 다 썼나요?
잠깐만요.
아니, 이거를 넘기고 나면 주원이 형이 또 바꿀 수 있으니까 공개를 하고 그 다음 넘기실래요?
그래. 공개합시다.
자, 먼저, 먼저 공개하세요.
먼저 하세요.
찰리 아담.
나 찰리 아담.
마이클 조던이요.
<laughs>
<laughs> 마이클 조던 이렇게 몸싸움 하는 거 아니야?
찰리 아담. 아,
아, 네.
예.
좋아요. 아, 이거 너무 쉽네.
아, 이거는 뭐.
넘기죠?
이게 어디가 쉬워?
아니, 컨셉, 아니, 아니, 컨셉이야?
아, 가만히 있어!
아니, 이걸 보고 알 수 있어?
빨리 빨리 해야 돼. 오, 사, 삼, 이, 일, 땡!
나도 진짜.
자, 먼저 뭐요?
호날두.
호날두.
이게 어떻게.
스, 어, 뭐야? 뭐야, 이게?
야, 이 X들아!
아니, 잠깐만!
야! 야! 존나 뭐 컨셉이야, 이 지랄병 하더니만.
아니, 아니, 야, 이거 너무.
맞아. 아까 실루엣 맞아, 이게?
맞네. 다.
아, 아 머리 숫자 왜 이렇게 삐죽삐죽해?
아, 이게 함정이 어쩐지 너무 쉽다 했어.
이거 그거지? 올스타전 때.
예, 예, 아, 너무 쉽다 했어. 아.
<laughs> 씨.
아, 근데 그래도 난 너무 많이 틀렸다.
아, 근데 재밌다, 이거 되게.
아씨.
이거 이명철 아닌가요?
야, 형철이 머리 진짜 이래.
아, 진짜 이러는데?
형철이 코네드야.
예. 이거, 이거 뭐 축구 해설 이런 거 안 들어가 있죠? 선수만.
아, 그건 말씀드릴 수 없어.
아, 그래요? 그럼 이거 이명철인데?
이명철인가?
나, 난 알았어. 딱 보면 이게 딱 그게 나오죠. 얼굴 보면.
형 자신 있어요?
자신은 없는데 알 것 같아.
예. 선공개 가능합니까?
저 선공개 해야지.
어제, 어, 나도 박지성.
박지성.
기성용이라고 썼는데?
오! 좋아, 좋아!
나는, 나는 이, 이런 걸 못 맞추나 봐.
자, 여기서 알고 넘어가야 될 게 아직 절반도 안 왔습니다.
나 세 개 맞췄어, 그 중에.
아, 많이, 많이 맞췄네.
진짜? 너 몇 개 맞췄어?
저 일곱 개.
일곱 개를 맞췄다고?
네.
개, 말이 돼? 보자.
이게 세진이 하나 틀렸나 봐, 그러면.
아, 이거 존나 쉽다. 이거 진짜 존나 쉽다. 존나 쉽다. 나 저거 세 명 다 쓰라고 해도 다 쓸 수 있어. 그럼 이거 제가 너무 많이 맞췄으니까 페널티로 저는 저 세 명 다 쓸까요?
어, 존나 건방지네.
하하하하하하.
이게 뭔데?
하. 이거 힌트 줘도 되나요? 두 분 다 모르니까.
네.
어, 어떤 유형의 힌트를 원해요? 핵심 힌트?
아, 뭐든.
음.
저 가운데 선수는 파란 유니폼을 입은 팀 선수입니다.
아.
첼시요?
그건 모르죠.
파란 유니폼. 아! 전 사실 귀기라고 썼거든요.
<laughs> 어, 나 귀기 개 좋아하는데.
<laughs> 네.
나 귀기 개 좋아해. <laughs>
귀, 귀기라고 썼.
이건 뭐, 예. 네. 자, 먼저 공개하시죠.
드록바.
드록바.
드록바. 이거, 이게
아.
어.
퍼디난드랑 비디치, 그, 아, 비디치 아니네.
어.
어, 세 명 다 쓴다고 했으면.
아!
아, 씨, 그래, 틀렸다고 했어야 된대.
오,
네.
오셔였구나.
어.
저기, 비디치를 웃고 있나요?
네.
네.
자, 아, 이거 너무 쉽네.
오버헤드킥? 오버헤드킥 쉽다고?
존나 쉽죠, 이거는.
오버헤드킥 하면은 유벤투스?
난 썼어.
유벤투스 아닌가요?
어, 그, 저, 힌트 주시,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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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한 거 아닌데.
공개할까요?
예.
먼저 공개하실래요?
베일.
루니.
루니. 그렇죠. 루니죠. 아, 뭐야, 너무 뭐 컨셉이야. 너무 못 맞추네.
머리가 이렇게 길어가지고 난 베일 머리인 줄 알았는데.
어디 뭐 머리가 어디 있어요, 어디?
여기, 여기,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묶인 거인 줄 알았어.
<laughs> 진짜. 아니, 진짜 컨셉인가? 이거 왜 이렇게 못 맞추지? 아, 이것도 존나 쉽다.
잠깐만, 이거 유니폼이 아니잖아. 아, 이거 개쉽다, 이거.
이거 존나 쉽다. 이거 틀리면 진짜 망치로 열 대 맞아야 돼.
썼어요.
제가 먼저 공개할까요?
손흥민.
떨고 있네.
형은?
미친놈아. 유니폼이 아닌데.
손흥민 군복 입고 있는 거 아니야?
형은?
무리뉴.
당연히 무리뉴지. 이거, 이거 몰라요, 이거?
나는 좀 이상한가 보다.
<laughs> 손흥민 군복.
나 진짜 손흥민 없었어.
아, 아, 그니까 경, 경례하는 건 줄 알았나 보네.
어, 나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 건 줄 알았어.
경례 이렇게 하면 연창, 영창 십오 일입니다. 예? 영창 가요.
어, 너 어떻게 된 거야? 좀 이상한가?
<laughs> 존나 못 맞추네, 진짜. 아, 이거 존나 쉽네.
아, 이
이게 맞네. 이거는 바로, 아, 일단 쓰고.
반통수요.
아, 그쵸.
네, 나도 반팔 썼어요.
네.
이거 반페르시.
네. 네.
이건 뭐, 응.
자, 바로 넘어갑니다.
아!
똑같은 선수가 또 나올 수도 있나요?
아니요, 그건 그건 없습니다.
그렇죠. 없어?
네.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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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내가 모르겠냐?
오, 사, 삼, 이, 일. 틀렸어, 새끼야.
아, 그래?
어? <laughs> 아데바요르.
아데바요르.
아, 아데바요르구나.
<laughs> 아데바요르 썼어.
나 즐라탄 썼어.
아, 야, 그거를 얘기하면 어떡하냐. 이렇게 싹 하고 낚아야지.
뭐?
똑같은 사람 있다고.
어.
어, 그러면 이제 싹 낚는 건데.
<laughs>
자, 넘어갈게요.
아! 아, 알 것 같은데 뭐였지?
이거를, 아, 아, 근데 되게 재밌는 거 많이 찾아 잘 넣었네.
나 이거 안다.
힌트 좀 줘요.
자, 오, 사, 삼,
힌트 줘요.
유럽 선수입니다.
어.
아,
유럽 선수잖아.
아, 이게 뭐지?
유럽 선수 맞지?
아, 씨, 아무나 써야 되겠다. 잠깐만 기다려봐. 아,
아, 마지막에 형 몇 개 맞췄어요? 아, 대역전 같은 거 이렇게 해야 되는데.
몰라.
어, 자, 정답 공개?
공개.
제라드.
제라드.
아,
뭐 썼어요?
제라디요.
어? 봐봐.
봐봐.
어,
<laughs>
야, 야,
어, 맞아.
왜 제라디
봐봐.
맞아?
썼잖아.
봐봐! 박스케트 <laughs> 방금 뭐야?
<laughs> 뭐야, 이게. <laughs>
뭐.
부스케츠.
이거 그 펨코 투표 독려짤 아니야, 이거.
아, 그래?
자, 자, 잠깐만.
아, 존나 웃기네.
지금 중간 정산 한번 합시다.
자, 중간 정산. 중간에 거의 막바지긴 한데. 자, 몇 개 틀렸나요, 종현이 형?
맞춘 거세요.
일곱 개 맞았는데요.
일곱 개 맞았다고요?
네, 절반.
열한 개.
저는, 예.
진짜야?
네.
거짓말인 것 같은데?
열한 개.
저는 열두 개. 아, 열한 개 맞았다고요?
그거 맞잖아. 예. 예, 열한 개 맞았어요.
봐봐, 봐봐.
봐봐. 부스케츠 틀렸고,
하나, 둘. 동그라미 해놨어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구나.
열 개.
어. <laughs> 왜?
언제 사기칠지 몰라. <laughs> 언제 페이크 칠지 몰라가지고.
아니, 아니, 딱 봐도 X가 졸라 많은데.
이거 봐. 열한, 열한 개까지는 되진 않을 것 같은데.
에.
야, 세 개 차이다, 나랑 형이랑. 나 이거 뒤집는다.
아, 이것도 쉽네.
음. 이게 또 몰라.
아니, 커뮤니티 존나 많이 하는 사람이 이걸 왜 몰라?
이거는 그건 것 같네. 응.
뭔데?
확실한가요?
이승우.
도라이예요?
아니요?
<laughs>
이, 이승우, 이승우 맞지 않아요?
아니요?
헤어스타일이 이승우가 아닌데 헤어스타일만 딱 봐도 아는데 펠라이니
너, 너 뭔데? 봐봐.
아, 그러네.
헤어스타일 보고 해야지. 헤어스타일이 야 이거 이
이승우가 이렇게 옆에 맞는 거 난 이렇게 뭐 이렇게 딴 건 줄 알았어.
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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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이승우인 줄 알았어.
근데 이거 머리카락이 다른데 머리카락만 따도 펠라이니밖에 없잖아.
아, 저, 저, 땀인 줄 알았어, 땀.
근데 이승우 이렇게, 이렇게 맞는 거 그건 줄
펠라이니 또는
에.
알았어.
최드려 선생님밖에 없어요. 이 머리 스타일은 환자 최드려 선생.
난 이렇게 뭐 김 나는 거 그런 건 줄 알았어.
아 새끼들 진짜 존나 축알못들이네 진짜.
그래서 몇 개 맞췄는데요, 지금.
너랑 진짜 똑같아 내가 봤을 때.
근데 둘이 별로 차이 안 나.
헬라인이. 아, 저거 누구지?
이게 뭐지? 적었어요?
나 적었어.
뭐?
얘기 안 해줄래.
아 이제 끝났어. 나도 적었어.
너 적었니?
잠깐만요.
오, 사, 삼, 이, 일. 패스. 어.
아니, 저 적었어요. 적었어.
어.
뭐 했어?
저 즐라탄.
맞아?
너는?
조현우.
조현우요?
저는 김연아.
누구? 아, 퀸 김연아요?
<laughs> 네네.
아, 볼까?
트리플 어치하기 위해서 찍은 거 아닙니까, 이거? 누구야?
아, 크라우치.
아, 피터 크라우치.
크라우치야, 이게?
아, 나는 그 즐라탄 그 잉글랜드랑 할 때 그건 줄 알았어, 이거 보고.
아, 예. 아, 골, 골, 골키퍼가 아니네.
아, 크라우치 저 차리. 아니, 어딜 봐서 골키퍼라고
아, 이게
난 이렇게
생각을 한 거야?
팔다리가 길어서.
손, 손 뻗고 날아가는 건 줄 알았어.
아, 이러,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아. 아, 아, 아.
코가 즐라탄인데?
아, 그러네. 맞네, 맞네. 즐라탄.
근데 머리가, 머리가 즐라탄이 아니잖아.
어? 즐라탄인데?
생각보다 저랑 주원이 형이 잘 맞추네요, 확실히.
음.
자, 오. 힌트, 사.
쟤는 수, 숫자에 강해, 숫자에.
힌트? 힌트 하나, 힌트, 힌트 하나 드려요?
<laughs> 데이터에 강해, 딱 보니까.
어? 힌트 하나 드려요?
아이, 왜 힌트를 줘?
요원이, 요원이 주래.
여기 많이 뒤져, 뒤처졌으니까.
아, 알았어. 내, 내가 줄게.
이거 골키퍼인 것 같아.
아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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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런가?
장갑 끼고 있는 손 아니에요?
그리고 나는 힌트 주라고 하면, 예.
아, 그러면 힌트가 됐습니다. 네.
어떤 골키퍼의 사건입니다.
음. 코, 골키퍼. 오케이. 케파.
누구예요?
음.
그렇죠. 아, 이거는 솔직히 사건이라고 얘기 안 했으면 이거 몰랐다.
아니야, 코랑 골키퍼하고 케파 썼어.
나 왜 있었, 왜 이 사람 썼지?
누구 썼는데? 야!
아, 나 존나 진짜 이건 봐줘.
뭐, 누구 썼는데, 누구 썼는데?
아이!
나 아스필리쿠에타를 썼어.
말도 안 되잖아.
예, 아, 오케이, 오케이.
뭘 오케이야!
땡! 아니, 그니까 오케이, 땡!
아, 그래.
땡이라고, 땡!
어.
아, 내가 왜 아스필리쿠에타를 썼지?
형이 아스피리쿠에타라고 생각했으니까.
예. 골키퍼인지
그러니까 내가 골키퍼
아,
몰랐으니까.
했을 때, 아, 에이, 새끼 속았다, 이렇게 했겠지.
골키퍼지. 내가 골키퍼라고 했잖아. 아니야, 이
아니, 지금 손 찍어 하려고.
이건, 이건 맞아. 왜 아스필리쿠에타를 썼지?
틀렸어!
이게 왜 맞아? 이거 틀렸지!
틀렸죠!
아, 그 케파 아리사발라가 이렇게 해가지고 아스필리 그렇게 했나봐.
아리사발라랑 아스피리쿠에타랑 아바키, 아, 억지로 하지 마세요!
아, 내가 골키퍼 힌트 줬잖아. 맞다고.
이거는 어떻게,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땡, 땡, 틀려, 틀려.
아, 자, 이거, 이거 그러면 우리 출, 출제자.
아, 그래, 요원, 요원 판단.
이거, 이건 솔직히 땡.
그래!
오케이! 이건 또 뭐야? <laughs>
이 누구야, 이거?
이거 한국 선수야.
이거 우리 셋 다 모르는 것 같으니까 요원 힌트 한번 쓰면 안 되나요?
아, 됐어.
이거는,
다 틀리는 게 나아.
이거는 가까운 사람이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이 있다고?
우리, 우리 주변 가까운 사람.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아니, 진짜?
나 썼어. 너 뭐야?
한국 선수야, 이거.
어.
나 김학범.
이주헌.
이주헌.
오케이!
아, 뭐야? 아, 존나 어이없네.
<laughs>
아, 나 가까운 사람이라고 하길래.
김학범.
김학범, 야, 저기 김학범 감독님 머리냐?
<laughs> 저게.
<laughs> 어.
아, 이제 모르죠. 예. 에?
뭐야?
아! 아, 이거 그건데!
뭔데, 뭔데?
아, 그건 말하면 안 되죠.
단체 사진인데.
이거 힌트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안 돼! 안 돼!
주세요.
아, 그럼 제가 드릴게요.
네.
이게, 아, 그냥 빡 드릴게요. 이거 퍼거슨의 아이들입니다.
음. 그래?
내가 지금 저 배열에 누가 들어가 있는지를 모르겠어.
야, 그래도 왼쪽에 누군지 어떻게 아냐, 저걸.
음, 오케이.
그러면
알았어.
누구 있어요?
긱스.
긱스.
게리 네빌.
아, 베컴.
와!
아! 찍은 건데!
찍, 찍, 찍었다, 찍었어, 찍었어. 진짜. 존나 찍었다, 와, 씨.
네빌 왜 거기 있냐? 좀 땡겨서 있지!
와, 존나 찍었다, 진짜.
아, 네, 긱스, 베컴 고민했는데, 아, 이게 긱스네.
아.
마지막 문제예요.
네.
아, 이거는
이건
아, 이거는,
뭐,
쉽잖아.
잠깐만, 이거 약간, 내가 봤을 때 이거, 함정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너무 쉬운가?
이게 왜냐하면, 등발이 그 등발이 아닌데?
아, 근데 어깨가 걔가 되게 예쁘게 생겼어.
직각 어깨잖아.
어. 아니, 안 꼬았을 수도 있다고 봐.
아, 저는, 아, 나는 안, 아, 그러니까 아까 세징야를 꼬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무난하게 가겠습니다.
아, 아닌 것 같은데? 아닌데, 어쩔 수 없이 쓸 수밖에 없다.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네. 아. 아닌데, 그지?
아니요, 뭐, 맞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봅시다.
비주얼이. 그,
어제 셋 다, 셋 다 링가드
예, 링가드,
실루엣이.
썼죠? 셋
링가드.
어.
다 링가드, 보-,
어! 아!
뭐?
아! 왜 나 그렇게 생각했지?
뭐라고 썼는데?
아!
뭐, 뭐요, 뭐.
뭐로 썼어요?
이상한 거 썼다, 분명히.
뭐로 썼어요? 보, 봅시다.
디발라라고 썼어. 그래서 내가, 아닌데! 어깨가 아닌데, 아!
그래! 아, 꼬지 않았어. 아, 근데 그래도 내가 너무 많이 틀려갖고.
아니야, 몰라, 몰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맞을 시간입니다.
몇 개예요? 이 형 거 뺏어서 해야 돼.
아, 왜? 지금 세 개, 세 개.
양아치야. 다 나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진짜 열두 개예요?
어, 맞아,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두 개. 주원이 형 열두 개.
넌 몇 개?
열한 개. 아, 씨. 아, 내가 차두리를 맞췄어야 되는데. 아, 씨.
나는 열네 개.
아,
아. 야, 얼마 차이도 안 나네.
아, 일 등!
마지막 가니까. 아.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축자랄 일 등, 그리고 이제 이 등, 그리고 이제 삼 등이네요.
너 많이 한다.
음, 좋죠?
아, 씨, 왜 그거를, 링가드를 왜 나는 이 손가락만 생각해서. 그래서 아닌데, 어깨가. 막 이랬는데.
디발라는 사실 굳이 따지면 어깨가 약간 좁거든요.
어.
어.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정한 대로 일 등이 이 등 때리고 삼 등 때리고 그리고 이 등이 삼 등 때리는
아, 왜 그걸.
네.
거죠? 네. 자, 바로 진행하면 되나요?
네.
이것도 세게 맞으면 아픈데.
어, 아파, 저거.
자, 그러면은 삼 등 먼저 때리겠습니다.
난 얘한테 한번 머리를 맞은 적이 있었어, 그때.
네. 모자 벗으세요.
아, 그냥 이렇게 때려주세요.
아, 그래요?
예.
왜?
상, 상관없나요?
아, 이렇게 그냥 때려줘. 예. 이건 상관없죠.
요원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어.
아, 그냥 이대로.
예, 두 대 맞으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예.
때리겠습니다. 어우!
지금 야, 예능인데 이렇게 때리 돌았냐?
네? 예능이니까 이렇게 때려야죠.
야, 요즘 그런 거.
시청자분들은
공포 분위기 조성한다.
야,
<laughs>
아, 요즘 이런 거 안 통해, 이 새끼야.
시청자분들은 이걸 좋아하세요.
사람들이 불편해해.
불편하지 않아요. 되세요. 자, 갑니다. 와, 진짜 제가 드디어 주원이 형 한 대 때리는 날이 옵니다, 여러분. 네.
얼굴 때려, 얼굴.
네, 안 돼.
안 해, 이거. 야, 하지 마.
뭘 하지 마!
<laughs>
방송 꺼! 아, 야! 요 파이브 방송 꺼!
빨리 되세요, 되세요.
아! 아, 따고!
야, 야, 이거, 이거 뭐, 저기 뭐, 빗나갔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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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이거 씨발.
야, 이거 폈어, 폈어!
자, 이제, 이제 주헌 형이 종윤 형 때리시면 됩니다.
이거 얘 때리다가 이거 놓쳤지?
아니요, 놓치지 않았어요.
몰라요. 그건 나 못 봤어.
놓쳤잖아, 이거.
음, 음, 음.
때리다 떨어뜨렸지, 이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휘어지면 벌칙이 한 대예요.
그런 룰이 어딨어요.
로, 로컬 룰인가 봐.
그래도 이거 또 어설프게 때리면 사람들이 또 재미없어 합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방금 뭐, 방송이 요즘 그러면 불편해 한다고 그러더니만.
아, 근데 솔직히 너무 모른다, 진짜.
야, 너도 열네 개야!
그렇죠.
저는 여섯 개 틀렸잖아요.
내가 아홉 개 틀렸다.
그니까.
세 개밖에 차이 안 나는구만.
힌트 안 줬으면 캐파도 틀렸어. 자, 어쨌든 여러분 이렇게. 네.
이거 내가 봤을 때 못 맞추는 사람 수두룩하다.
아, 그럴 수 있나?
아, 그런가?
어.
음, 아, 또 실루엣만 보고 판단하기 힘드니까, 네.
그래, 헷갈려. 어.
그 뿅망치 종윤이에게 영상을 끝까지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야, 너 틀린 거 맞았다고 그랬지?
왜? <laughs>
걸렸네.
아니, 뭐지? 다 체크하지 않았나?
내가 체크했어, 나.
뭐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체크했어, 장난이야.
이 형이 은근히 이런 거 사기 잘 쳐.
어, 그냥 예고.
나 옛날에 그건 줄 알고 간장 먹고 그랬단 말이야, 와사비랑 막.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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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봤어, 그 영상.
내가 생, 나 그런 거 약간 잘 속거든.
음.
야, 그냥 예고한 거예요. 재미를 위해서.
네, 그렇습니다.
네. 레벨 왜 거기 있냐? 좀 땡겨서 있지.
너무 많이 틀려가지고.
아니야, 몰라, 몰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맞을 시간입니다.
몇 개예요? 이 형 거 뺏어서 해야 돼.
아, 왜? 지금 새끼, 새끼.
양아치야. 다 나와.